자, 오늘도 알씨라이프, 오늘도 극한 직업, 오늘도 알씨라이프. 자, 차가 이름이 알다시피 니트로 서커스 방수 버전, 착한 방수 버전 빅데디라고 합니다. 자, 어, 타이어가 좀 바뀌었죠? 예, 기본 타이어에서 어, 어, 거북이 타이어로 바뀌었습니다. 자, 과연 빅데디의 어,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, 한번 감상도 한번 해보고요. 자, 점프대가 있습니다. 점프대 그냥 놔둔 게 아니죠. 자, 점프대를 잘 할 수 있을지, 잘 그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는지, 점프대를 그냥 점프하는 게 아니라 어, 묘기를 부릴 수 있는지, 자, 왜 니트로 서커스인지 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행 한번 해볼까요? 일단 일반 주행 할 거예요. 일반 주행 주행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하이 점프도 하고 막 이렇게 할 겁니다. 자, 자, 일반 주행, 일반 주행. 자, 자, 일반 주행 했죠? 자, 이제 점프 한번 해볼까? 점프. 자, 자, 자빠링. 자빠링 없었는데 앞으로 자빠링 했네. 자, 점프 해볼까요? 자, 기본 점프. 자, 이제 하이 점프. 우리는 저따위 점프 안 하죠. 자, 보세요, 여러분. 점프하겠습니다. 이거죠. 예? 여러분, 여러분, 점프하려면 이런 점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쵸? 방식이 점프 한번 해봐. 자, 점프. 어? 쳤어? 우리가 방금 났다. 지금 방식이 지금 멘붕 됐죠? 지금 방식이 멘붕했어요. 원래 방식이 좋은 차인 거 아시죠? 그렇지만 지금 멘붕했어요. 지금 자빠지지 말라고 굉장히 큰 걸 샀는데 미친 거죠. 지금 발아가는 거죠. 꺼져.
나쁜 차는 아니에요. 나쁜 차는 아닌데 워낙 이제 이게 치고 나오니까. 여러분 아세요? 어, 몬스터의 오 대 천왕. 자, 서밋, 그 다음에 세비지, 그 다음에 어, 방식이, 그 다음에 뭐였더라? 어, 어, 맞아. 이제 난 이제 나온 게 이제 그 리터서커스 우리 티티디가 오 대 천왕이에요. 알씨 오 대 천왕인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성능도 좋고 점프 잘 되고 방수되고 부품도 싸고, 부품이 공급률이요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아니에요. 부품 공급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예요. 백이십 퍼센트. 부품 공급이 엄청나게 잘 됩니다. 제가 나중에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. 부품을. 오케이. 바디핀. 바디핀 빠졌다, 바디핀. 우리 바디핀 빠졌는데 바디핀 있어? 자, 긴 걸 해놨었거든요, 바디핀. 바디핀을 좀 두꺼운 거 쓰면 좋겠어요. 우리 알씨라이프 혹시 여러분 바디핀 없으시면요, 우리 알씨라이프 근처에 놀러 오시면 <laughs> 바디핀 땅에 떨어져 있어요. 없네요. 일단 하나로. 자, 그리고 찍어보세요. 우리 저거 뭐냐, 밧줄. 자, 밧줄이 이 탄 넘어갔어요. 이 탄. 밧줄 지금 몇 분이에요? 몇 분 찍었어요? 사 분? 사 분밖에 안 됐어요? 한번 너무 계속 찍죠 뭐. 사 분밖에 안 됐어요? 저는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. 지루한가? <laughs> 시간이 빨리 해야 되는데. 자, 땡겨보세요. 이쪽, 일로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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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진짜 빠졌네. 아, 센터 diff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. 그러면 diff가 왜? 아, 센터 diff.
장난
그러면 서로 당기는 건 약하다는 얘기네?
약하죠.
아, 센터 diff가 있으니까 안 좋네 오히려.
끝났어.
그만해, 우리 건너갑시다. 여러분, 어, 땡기는 걸로 볼 때는요, 얘가 diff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요. 얘는 diff가 두 개가 있고, 센터하고, 아니, 앞쪽, 뒤쪽. 그러다 보니까 앞쪽으로 가는 거랑 뒤쪽으로 가는 거랑 좀 틀린 것 같아요.
균형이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됐고, 네, 땅 파기, 땅 파기.
땅 파는
자, 그럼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고요, 여러분. 지저분하니까 물청소하러 갈게요. 물청소, 물청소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 이십칠 일입니다. 오케이, 끝.